닭소리, 개소리 많이 나요.
개소리도 많이 나요?
개소리?
네.
나는 내가 비록 등초본만 떼도 인간이라고 해도
<laughs>
나가면
6시에 전화가 온다.
받아야죠.
받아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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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산읍에 근무하고 있는 엄여찬이라고 합니다.
광덕면에 근무하고 있는 정지수입니다.
병천 면사무소에서 곧 1년이 돼가는 김선무라고 합니다. 저 예전에 그 광덕 면사무소 한번 가봤는데 거의 막 산 속에 있어가지고 주사님 어떻게 출퇴근하시는지.
음. 어, 저는 제가 그 산에 삽니다.
<laughs> 정말요?
<laughs> 네, 저는 걸어서 5분, 5분 거리,
아, 진짜 멀다.
가까운 데 사시는구나.
전 거기 토박이라서.
음,
그럼 각자 어떤 업무 맡으신지는 혹시 모르시겠네요?
응. 음. 주사님 잘 모르는데?
저는 민원팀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어, 음,
네, 통합민원으로 해가지고 모든 이제 민원 처리를 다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저만 따로 하는 건 이제 세외 수입이라고 해가지고 수수료 같은 걸 받잖아요.
어, 음.
그 수수료를 저희가 정산을 해서 그 은행에 내고.
그런,
주사님 출장이 잦겠다.
맞아요.
아,
그때가 딱 휴식 타임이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잠깐 바람 쐬고.
잘하시네요, 혹시.
<laughs> 저도 몇 번 해봐서.
아, <laughs>
<laughs> 저는 주로 맡고 있는 업무가 면이다 보니까 가족관계 접수나 등록 같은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고, 그리고 신원조회 이게 제 주
네. 아, 네.
음.
업무예요.
저는 서무를 일단 하고 있고요. 가족관계하고 세무랑 주민자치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엄청 많네요.
<laughs>
<laughs>
혹시 첫 출근 기억나세요?
저는 첫 출근 때 제가 라섹 수술을 하고 얼마 안 될 때여서 이제 밖에선 자외선을 쐬면 안 되니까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어요. <laughs> 근데 점심 먹으러 걸어서 가는데 제가 이 자외선을 이 몇백만 원 주고 한 눈 수술을 <laughs> 바로 쐴 수가 없어서 선글라스를 꼈어요.
그치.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저 좀 특이한 애다. <laughs>
저희는 이제 말을 걸 시간도 없어요. 그냥 옆에서 의자 하나 당겨가지고 옆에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리번 두리번 미어캣처럼.
두리번두리번거리고, 아, 저렇게 보고, 아, 저렇게 하는구나. 근데 옆에서 가르쳐 줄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음.
1년 차라서 서러웠던 거.
저는 그래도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되게 자부심을 가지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laughs>
이런 공무원이. <laughs>
이런 공무원이 돼야 되는데.
근데 어느 날은 등초본 따위만 떼는 주제에 일을 왜 이따위밖에 못하냐고.
헐.
나는 내가 비록 등초본만 떼도 인간이라 떼도 내가 여기 자부심을 느끼고 여기에 되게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마음이 너무 상처로 서러운 거야.
너무 서러워.
그러니까.
그래서 그 민원이 가시고 울었지.
1년 차 됐으니까 그런 악성 민원인들을 대처할 수 있는 스스로 노하우가 생겼나요?
대부분은 지금 해결해드릴 수 없는 일들이 많아요.
그렇죠.
음,
잘 상황을 말씀드리고.
그러면 일단 잘 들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그걸 일단 풀게 해줘야 되는 것
음,
그래,
같아요.
맞아요.
들어주고, 그러셨구나, 어떡해.
음, 그럴 수가 없네요.
<laughs> 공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감.
공감을 해야지.
근데 이렇게 또 잘 응대를 해주시면 칭찬도 해주시고 격려도
음, 음.
그쵸, 그쵸.
해주시는 그런 민원인들도 계시잖아요.
맞아요.
아, 많죠, 많죠.
그러면 진짜 힘이 나. 제가 원래 주민복지팀에서 이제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데 개장신고를 했었어요. 개장신고에 이제 묘지를 이렇게 파는 그런 거였는데 그분이 전화로 하신 분이었어요.
음,
근데 연세가 좀 있으신데 인터넷으로 하고 싶으시대요.
아,
그냥 말로 알려드리기엔 조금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냥 인터넷으로 저도 같이 이렇게 찾아가면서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다 하시고 그 칭찬합시다 거기다 글을 남겨주셨어요.
음,
어,
그래서 그걸 보고 저 너무 감동을 <laughs> 받은 거예요. 너무 뿌듯해서 저 그거를 오려놨어요. 오려서 <laughs> 다이어리에 붙여놓고 이제 힘들 때 그걸 읽는 거예요.
어.
다시 힘내자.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그런 게 있으면 약간 백신을 맞은 것 같이 악성 민원인에 대한 백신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성이 생겨요.
어, 맞아요. <laughs> 진짜. 맞아.
아, 나도 이런 좋은 때가 있으니까 이거를 생각하면서 참고 견디자, 막 이런 게 딱
음, 맞아. 백신 완전
음.
맞거든요.
좋은 말.
<laughs>
<laughs>
1년 만에 공무원 되고 이런 일까지 해봤다.
그리고 제가 거기 저번에 흥타령 때 복면 추방에 나갔었거든요.
네.
저희 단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막 응원, 지수야 화이팅!
음,
<laughs> 너 할 수 있어. 너 우승할 수 있어. 막 다 실시간으로 응원해주시고.
음,
그래갖고 3등은 했어요.
내가 임용되기 전에 생각을 했던 것과 지금 현실과의 괴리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임용되기 전에는 공무원이면 워라밸.
워라밸.
6시 퇴근하면은 아, 나만의 시간을 내가 가질 수 있겠구나.
어, 맞아. 나만의 시간.
뭐 외국어 공부를 한다던가 아니면
어,
쉽지
뭐
<laughs> 쉽지 않아.
않아.
악기를 배운다던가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친구들이 이제 야근을 한다 그러면은 아니 공무원이 무슨
악기?
공무원이 무슨 야근이야?
어, 그 말
야근을 해?
<laughs>
엄청 해요.
<laughs> 진짜 공무원이 무슨 야근을 야, 응.
공무원 칼퇴 아니야? 너 왜 지금까지 있어?
그러면 또 그러는 거야. 야, 그러면 너 일을 해도 돈 주잖아.
어.
저는 진짜
그래서 책상에 비타민을 종류별로 전 종합 비타민, 오메가, 뭐 비타민 D
아,
일 다니기 시작하면서 먹기 시작했어.
<laughs> 먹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래서 막 이제 팀장님들 보면서 아니 너 20대 맞아?
<laughs> 젊은 애가 왜 벌써 이런 거 먹냐고.
어, 내 또래 아니야. 그래서 지금부터 챙겨야 돼요.
챙겨야 돼요. <laughs>
맞아, 맞아.
실무적으로 내가 이거를 알고 왔으면 더 좋았을 것들이 혹시 있었을까요?
엑셀 한글
네.
맞아요.
에세이 한글 많이 진짜 도움이 되죠.
익혀놓으면 확실히 시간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날짜별로 구분을 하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수식을 이용하는 게 가장 편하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도 그거는 미리 공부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하고.
맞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알아두면 확실히 시간은 아끼니까.
음,
좀 더 칼퇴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다른 실무적인 조언이라든지 팁 있을까요?
아, 인사 잘해라. 그 인사를 하면 어쨌든 민원인들도 더 좀 더 올 때부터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음,
근데 들어가셨는데 아무 다 안 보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그러실 거 아니에요.
음.
음.
저는 그래서 항상 일어나서 인사하고, 다
음.
오.
끝나도
<laughs> 일어나서?
오, 일어나서?
일어나서 하고, 해야죠. 저 같은 경우는 민원 때 만약에 어떤 서류를 뗄 수 있는가를 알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은 처음 보는 서류들이 너무 많잖아요. 한번 인터넷에서 직접 검색을 해봐서 뭐 어떤 거를 뗄 수 있고 어떤 서류가 있고 또 어떻게 발급할 수 있는 건지도 한번 알아보면은 나중에 실무 직접 들어갔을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일을 처음에 배울 때는 사실 어떤 선배를 만나느냐, 나의
어.
음,
사수가 누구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처음에 가자마자 이제 저한테 진짜 따뜻하게 <laughs> 모르는 거 다 물어보라고 언니한테 너
와.
음,
모르는 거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다 물어보라고 해서 저 진짜 하나하나 다 물어보고 언니 다 알려주고 이래갖고 진짜 의지가 많이 되고 적응을 빨리 했어요.
맞아요.
보고 있지? <laughs> 사랑해.
근데 저는 이제 가운데 앉혀가지고 이제 이 주사님 바쁠 때는 이 주사님 물어보고 바쁠 때는 이 주사님 물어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진짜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지금 그나마 한 사람 몫 할 수 있는 것 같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근데 그런 경험을 통해서 다른 신규분들 또 들어왔을 때 최대한 또 알려드리려고 하고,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평생 직장으로 삼아도 괜찮을 것 같다.
그건 yes. 평생 직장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Yes.
<laughs> Yes.
<laughs> Yes.
저는 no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계속 회전하면서 서로 많은 일을 배우고 여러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긴 한데 전문적인 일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시장한테 얘기하면 잘리려나?
음, 음.
<laughs>
편집해주세요.
저희 신규 공무원이 아직 1년이 채 안 되다 보니까 업무면으로도 많이 미숙한 면도 있고 속도도 많이 느려서 민원인들한테 좀 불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저희도 성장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이쁜 눈으로 저희를 바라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쁘게 봐주세요.
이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